이천이십사 년 부활절, 우리가 또다시 이 벅차고 그리고 평화로운 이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들에게 큰 기쁨이 되셨고 그리고 주님이 우리들에게 큰 평화가 되셨습니다. 주님을 찬미하고 그리고 부활의 기쁨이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분은 목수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목수라고 하는 그 말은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이 말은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던 중에 그의 고향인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에 가셨을 때 그때 고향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예수님을 두고 아, 마리아의 아들, 그리고 예수님을 가리켜 또 목수, 또 누구누구 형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육 장 삼 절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목수입니다. 그런데 같은 상황을 두고 기록한 마태복음, 거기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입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여기에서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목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죠. 대신 다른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목수의 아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말이 맞을까요? 어디를 보게 되면 목수라고 얘기를 했고 또 다른 곳을 보게 되면 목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곳 중에 어느 곳이 잘못된 것일까요? 사실은 어느 곳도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둘 다 맞습니다. 그 시대가 여러분 다 그랬습니다. 아버지의 일을 보고 그리고 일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일을 보고 일을 배워서 후에 아버지와는 다른 그런 직업을 선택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우선은 아버지에게 배움을 통해서 어디에 가서도 밥 벌어먹고 살 수 있는 수단을 다 갖게 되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 참 높은 그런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주 높은 그런 교육을 받기 이전에 그는 또 어떤 것을 배웠냐 하면 어디 가서라도 밥 굶지 않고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교육을 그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배운 것이, 그가 할 줄 아는 것이 뭐였냐 하면 천막 만드는 것을 그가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천막 만드는 것을 할 줄 알았고 그것을 바울은 이후에 아주 요긴하게 써먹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일행들과 떨어져서 혼자 고린도에 사도 바울이 흘러 들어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동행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곳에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살아남았나? 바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기술을 써먹으면서 그는 살았습니다. 그에 대해서 사도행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인데 아굴라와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예수님 시대에 그때 다 아버지를 보고 배웠습니다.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땅의 아버지가 목수일을 하는 것을 보고 배웠고 그래서 예수님 역시 목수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본문, 이 본문의 말씀 바로 이와 같은 문화적 그리고 사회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의 일하는 것을 보고 배우던 그 시대와 문화 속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를 보고 배워서 내가 목수가 된 것처럼 당신이 아버지를 보고 배워서 그래서 장막 만드는 사람이 된 것처럼 또 다른 사람이 아버지를 보고 배워서 그 아버지와 같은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처럼 나는 또 하늘 아버지의 일을 나는 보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배웠고 그래서 나는 그 일을 할 줄 알고 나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걸까요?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라고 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의 공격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공격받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만약 아버지에게 배우지 않았더라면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내가 할 수 있겠느냐? 내가 아버지에게 배웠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일들을 내가 하고 있는 것이다. 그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그런 예수님의 그 말이, 설명이 예수님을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예수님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증명할 만한 충분한 증거가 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그것을 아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 혼자 이야기해서 그래서 그거 가지고 증거가 안 된다는 것을 예수님 스스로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의 그 관계가 참되다고 하는 그 증거는 없는 것입니까? 아니요. 있습니다. 그 증거는 뭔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 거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바로 그게 나와 아버지의 그 관계를 증명하는 그 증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바로 그것이 부활인 것입니다. 부활, 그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의 아버지 되심의 증거입니다. 이를 배우고 그리고 아들을 독립시켜서 홀로 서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늘나라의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 일을 함께 하셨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다 가르치신 후에는 홀로 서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그 홀로 서기를 어떻게 시키셨는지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직접 보고 배워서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지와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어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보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지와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잇는 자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단지 하나님의 의지와 그리고 하나님의 일만 잇는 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인간을 또한 잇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람과 사람을 잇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처럼 우리 가운데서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처럼 일하고 계신 그 목적은 무엇일까요? 당신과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의심받고 그리고 그 관계를 변증해야 했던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 안에 생명을 주십니다. 우리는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맞다고 하는 그런 증거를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그 부활의 그 메시지 앞에서 우리는 그 부활의 메시지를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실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일하시는 것이 여러분 잘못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하심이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하심이 잘못되지 않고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그 결과가 나쁜 결과로 우리에게 다가오진 않습니다. 우리가 압니다. 그분이 일하시면 그러면 그 일은 그 누구도 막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일을 하시게 된다면 그 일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예수님께서 일을 하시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이어지게 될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 일하시게 된다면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과 마음의 벽을 헐고 우리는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들이 허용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것뿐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일하실 수 있도록 허용하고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전부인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일하시면 그 결과가 언제나 바르고 그리고 선하게 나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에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며 주님께서는 좋은 결과를, 그리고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기뻐할 만한 그런 결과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일하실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또 하나 우리들은 우리 주님처럼 하늘과 땅을 잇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끊어져 버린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 그런 일들을 우리 주님처럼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처럼 하늘과 땅을 잇는 사람들이 되려면 그것은 우리들 마음대로 해서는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보고 배워야 한다고 그분은 이야기를 하고 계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보고 배우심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그 일을 하기를 소망하는 여러분, 끊어진 사람들의 그 마음을 잇는 그 일을 하기를 바라는 여러분, 먼저 내가 그 일을 하겠다라고 여러분 결심하시고, 그리고 그 일을 잘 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보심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늘과 땅을 잇는 일을, 사람과 사람을 잇는 그 일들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커다란 권능을 주신 것처럼 잇는 그 일을 해 나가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함께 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이 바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참됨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과거에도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우리 가운데서 생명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믿는 그 믿음으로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일하실 수 있도록 허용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은 분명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풍성한 결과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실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일하심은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고, 그리고 주님의 일하심은 언제나 선하고 그리고 올바른 결과를 가져올 줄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이 우리들 삶 속에 들어오셔서 일하시기를 우리가 청하고 원하오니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주여, 주의 일을 이루어 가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는 그 일들의 그 결과에 우리들 모두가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자원하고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일을 하신 것을 보고 예수님처럼 일하는 우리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약하오니 주여, 우리들 모두가 주의 일을 행하고자 할 때 주님의 커다란 권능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